안녕하세요. 저는 사월에 등록하여 약수교회 가족이 된 조민정이라고 합니다. 아이들이 태어나면서 함께 예배드리는 일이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분주하여 예배에 집중하기가 힘들었고 직장에 다니다 보니 교회 식구들과의 교제도 없어서 소속감 없이 주일 예배만 드리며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사월에 과천으로 이사 올 계획이 생기면서 이제는 한 교회에 정착하고 믿음 생활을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어, 새로, 새로운 다짐을 하고 좋은 교회를 찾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교회의 분위기와 목사님의 말씀, 쉐마 교육을 접하면서 약수교회로 마음을 정하게 되었습니다. 약수교회 다니면서 더 감사했던 것은 엄마로서 무엇보다도 아이들에게 흔들리지 않는 신앙을 심어주는 것이 중요한데 약수교회의 쉐마 교육을 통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바른 가치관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어려서부터 아이들에게 몸으로 접할 수 있도록 하고 싶습니다.
두 딸과 함께 지금 쉐마학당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쉐마학당을 통해 하나님을 통, 하나님에 대해서 대화를 하고 어, 딸과 딸의 생각과 고민을 들을 수 있어 어, 너무 행복하고 유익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자녀 양육에 대한 많은 어, 관심이 많았지만 방법을 몰랐던 제게 쉐마학당에 참석하게 되면서 자녀 양육에 대한 고민이 해결되었습니다.
과천 약수교회에 와서 여러 가지 은혜를 받았지만 그중 자녀 교육에 대한 새로운 방향을 깨닫게 된 것이 그 한, 한 가지입니다. 그것은 바로 쉐마 교육과 쉐마 학당입니다. 등록하면서 담임 목사님과 면담을 가지면서 담임 목사님께서 내 자녀 내가 가르치라는 책을 주셨는데 그 책을 통해서 자녀의 신앙교육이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항상 미뤄왔던 자녀들이 신앙과 말씀 교육을 과천 약수교회 등록 후 쉐마 학당을 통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원래 토요일은 매우 바빠서 쉐마 학당을 직접 참여할 수 없었지만 아내가 두 아들을 데리고 먼저 시작하였고 제가 뒤늦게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첫째는 열 살이라서 걱정이 되지 않았지만 둘째는 만 사 세라서 과연 둘째가 적응할 수 있을까 걱정도 했었지만 담임 목사님께서 일단 오게 되면 쉐마학당 영적 분위기에 젖어서 충분히 할 수 있다는 말에 자신감을 가지고 일단 시작하였습니다. 예상과 다르게 둘째는 잘 적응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나이가 어려도 하나님의 말씀을 담는 데에는 나이와 나이가 상관이 없다는 것을 깨닫고 있습니다.
그 쉐마학당을 마무리하면서 그 구호를 외치는데 그 겸손한 사람이 되자, 겸손한 사람이 되자 하는 구호를 외치는 아이들 보면서 그 하나님의 생명력을 강력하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 과천약수교회에 등록하면서 쉐마학당을 통해 자녀들과 함께 말씀으로 소통하는 귀한 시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다시 한번 영광을 돌립니다.